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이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내가 나는 너희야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나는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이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요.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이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아니니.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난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말씀. 아멘. <laughs>